이제 이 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아이는 통합과학의 맨 빅뱅과 원소의 생성하고 되게 연계가 많이 된 부분들인데, 자, 가, 가보십시다. 원자의 구조. 원자가 어떻게 생겼나 라고 한다면 원자는 더 이상 쪼갤 수, 쪼갤 수 없는 최소 입자이기도 하지만 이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 전기적으로 중성인 상태를 가져요. 그리고 또 하나는 중심에는, 중심에는 원자 핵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고 그 주변에, 아까 그 주변이라면 전자 껍질을 얘기하는 거야. 전자 껍질, 뭐 에너지 준위, 주양자수. 지금 모두 몰라도 돼요. 언젠간 배우게 될 텐데 내가 이렇게 말하고 그냥 경청만 해주시면 됩니다. 주변에는, 주변에는 누가 존재하냐면 전자라고 하는 것이 존재를 한대요. 그런데 조사를 해보니까 그 안에 복습, 위 쿼크 두 개, 아래 쿼크 하나가 결합된 것을 뭐라고 불러? 그치, 혼자 할게요. 양성자라고 하죠. 그 다음에 위 쿼크 하나, 아래 쿼크 두 개가 결합한 것을 우리는 중성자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보게 되면 전기적 성질을 보잖아. 전기적 성질을 보게 되면 얘가 플러스 일이다라고 정의를 내릴 거야. 그러면 얘는 전기적 성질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전자가 마이너스 일의 성질, 정확히 따지면 한 개 쓰고 지울게. 얘 한 개의 전하량이 얼마냐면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쿨롱이고요. 얘는 전기적 성질이 없고 전자인 경우에는 한 개의 전기적 성질이 마이너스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쿨롱입니다. 이런 거 모르셔도 돼요. 그냥 나중에 문제가 나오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라고 쫓아가시면 되고, 그때 내가 풀어주면서 안 외워도 어차피 문제상에 이 숫자는 알려주는 숫자야. 그럼 거기에 끼워 맞춰 쫓아서 풀면 돼요. 이런 걸 외우지 말고 대신 상대적 성질, 상대적인 전기적 성질, 그 다음에 상대적 질량이라고 나오는데 얘 또한 얘를 기준 잡아서 일로 잡아요. 그리고 얘가 대, 거의, 거의 일로 잡아요. 근데 얘는 얼마냐면 양성자의 천팔백삼십팔 분의 일밖에 안 돼. 너무 작아서 없는 건 아니지만 무시하기로 하였습니다. 라고 하기로 하였답니다. 이게 원자의 구조에 대한 이야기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서 이 원자가, 근데 이 안에는 플러스의 성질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어. 근데 왜 얘는 전기적으로 중성입니까? 라고 한다면 바로 이 원자는 양성자의 개수와 전자의 개수가 같아요. 그래서 중성이 되어진다. 여기가 중성인 이유가 바로 둘의 개수가 같아서 그래요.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정리를 마-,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